안녕하세요. 취업학과입니다. 자기소개서는 인사 담당자와 여러분이 만나는 첫 만남이며 여러분의 첫 이미지입니다. 그만큼 잘 쓰셔야 좋은 점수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성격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기소개서의 단골 질문인데 생각보다 작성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성격 장단점에 대해서 많은 자기소개서를 봤는데 대부분이 장점은 잘 쓰셨으나 단점은 잘 쓰지 못했습니다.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단점을 단점처럼 안 보이게 써라, 혹은 단점을 장점화해서 써라, 이렇게 쓰셨던 분들이 많은데 이러시면 탈락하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인사 담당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취업 시즌이 돼서 이력서를 받아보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지원을 했는데 성격 장단점 부분을 봤더니 단점이 단점 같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 건가요? 제가 인사 담당자라면 아, 이분은 본인을 드러내기 싫어하는구나, 진짜 단점이 있는데 숨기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안 좋은 이미지가 생길 것 같습니다. 인사 담당자도 사람이고 같이 일하는 분들을 보면서 본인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완벽한 사람은 없고 누구나 단점이 있다라는 사실을 말이죠. 근데 이것을 솔직하게 표현을 하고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지 진솔하게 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성격 장단점을 쓰실 때 주의하실 점 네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장점의 가지수는 숫자로 표현하기. 두 번째, 장점을 드러낼 수 있었던 경험 적기. 세 번째, 치명적인 단점은 쓰지 않기. 마지막으로 어떤 사례 때문에 단점을 직시할 수 있었는지 적기입니다. 먼저 장점의 가지수는 숫자로 표현하기입니다. 장점은 강조할수록 좋습니다. 지원동기편에서 말씀드렸지만 강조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것은 숫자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숫자가 얼마나 강력한지 궁금하시면 지원동기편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은 몇 가지의 장점이 있다고 숫자로 표현하는 것이 장단점 쓰는 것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두 번째, 장점을 드러낼 수 있었던 경험 적기입니다. 앞에서 진행한 장점의 가지수대로 본인이 경험한 것 중에 그 장점으로 어떤 성과를 이뤄냈는지 적으시면 됩니다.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드러내준다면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더 이상 물어보거나 의구심이 들 만한 부분이 없습니다. 세 번째, 치명적인 단점은 쓰지 않기입니다. 본인의 실제 단점이 아침잠이 많다, 게으르다, 정리를 잘 안한다, 욱하는 성향이 있다, 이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아침잠이 많은데 단점에 저는 아침잠이 많습니다 라고 적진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점을 적으시면 진짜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리고 면접에서 본인의 장단점을 솔직하게 말해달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도 아, 진짜 내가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앞서 말씀드린 본인의 장단점을, 그 중에 단점을 진짜 말씀하시면 바로 탈락입니다. 절대 낚이시면 안 돼요. 면접 관련해서는 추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사례 때문에 단점을 직시할 수 있었는지 적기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직시하다 라는 말을 네이버 사전을 검색을 해보면 정신을 집중하여 어떤 대상을 바라보다, 사물의 진실을 바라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즉, 본인의 단점을 어떤 특정 사건으로 제대로 인지할 수 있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인사 담당자는 애매하거나 막연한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애매하거나 막연한 것을 계속 이력서에 적으시면 결국 면접 때 돌아와요. 운 좋게 서류에 합격을 하셨어도 면접에서 다 걸러냅니다. 어떻게 걸러내는지 아시나요? 바로 압박 질문이에요. 누구나 압박 질문을 받기는 싫을 겁니다. 그러려면 자기소개서를 명확하게 쓰셔야 돼요. 그래야 인사 담당자가 더 이상 의심을 안 할 것이고 본인의 이력서에 적어놓은 이력에 대해서만 물어볼 것이고 이것은 본인이 했던 것이기 때문에 잘 말씀하실 것이고 그러면 최종 합격입니다. 방금 이 프로세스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면접을 본인의 방향대로 이끌어 가셨다고 말씀하신 분들을 본 적 있으시죠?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자기소개서를 매우 명확하게 쓰셔서 본인이 했던 이력에 대해서만 물어봤기 때문에 본인의 방향대로 면접이 흘러간 것이고 그래서 최종 합격하신 것입니다. 이건 공기업, 사기업 모두 동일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를 지켜가면서 성격 장단점을 작성하신다면 해당 질문으로 압박 면접을 받으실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네, 오늘은 성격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꾸준하게 보시면서 완벽한 성격 장단점을 작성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보셨던 질문 중에 작성하기 어려웠거나 난해한 질문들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같이 고민하면서 완벽한 자기소개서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